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아, 네. 제가 요즘에 이제 저희 서방님이 하는 그 파크골프 삼타치기 나레이션을 살짝 해드렸는데 편집해주시는 감독님이 아마추어와 프로 사이에 굉장히 신선한 목소리라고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진짜 목소리 좋고 발음이 좋아요.
아, 발음이요?
네, 굉장히.
제가 그런 장점이 있는지 모르고 저는 매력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laughs> 조금 자신감이 좀 붙었어요.
음, 네, 그러셔. 네. <laughs>
<laughs> 자, 오늘은 제가 김치 요리 하나 해드릴 텐데 저희 집 묵은지예요. 딱 봐도 묵은지 빛깔이 제대로 묵었죠.
어,
가끔은 이렇게 묵은지가 진짜 그리울 때가 있어요.
맞아요.
이제 또 김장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어쨌든 묵은 김치는 적당히 덜어내서 먹어야 되는데 어 제가 팁 하나 드리자면 한여름에 묵은지가 진짜 그리워요. 여름 배추는 가을, 겨울 배추랑 다르거든요.
음, 그렇죠.
그럴 때는 이렇게 묵은 김치를 서너 쪽은 꽁꽁 싸매서 한 끼 먹을 만큼 비닐봉지 지퍼백에서 단단히 묶어서 냉동실에 넣어놓으셨다가 여름에 진짜 막 곰삭은 묵은 김치 그립다 그럴 때 꺼내서 이제 김치찌개 해 먹으면 아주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살짝 씻어내가지고 어, 묵은지 볶음, 네, 볶음, 네, 맛있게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네. 묵은지 볶음. 네. 좋았습니다. 재료 보겠습니다.
네.
자, 묵은 김치 어느 정도 할까요?
아, 요거는 사분의 일 쪽짜리 두 개니까 반통.
반통.
네.
네. 대멸, 큰 멸치, 다진 마늘, 설탕, 자, 홍고추 하나, 자, 양파 반 개, 대파 조금, 그리고 깨, 들기름, 맛술, 포도씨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들기름. 네. 자, 제일 먼저 요거를 그대로 볶는 게 아니라 너무 신맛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물에다가 씻어서 꼭 짜가지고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슝, 슝. 자, 씻어왔습니다.
야, 죄송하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 안 보이게 이렇게 씻어놨고요.
쭉, 음,
어떻게 써냐면 가지런하고 고르면은 훨씬 더 맛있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깔끔하잖아요. 이렇게 잘라줘요. 이렇게.
다 썰지 않고, 음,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썰어서 잎사귀는 찢어주시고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좀 깔끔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이것도 대가리 자르고 이렇게 좀 채가 짧잖아요. 그럼 반 정도만 이렇게.
음,
이게 고르고 반듯반듯하게 썰어지잖아요. 칼로 하면은 너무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손으로 이렇게 찢어주시면 돼요. 훨씬 더 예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
음,
자, 멸치는 우리 서방님이 이제 멸치 다 먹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음.
대가리하고 똥 제거하고 다 먹어볼게요.
우리 대가리 똥을 집어넣고
어머 어머, 어떻게 된 거야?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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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하 아하하. 그리고 이렇게 등 쪽을 이렇게 꼭 누르면 분리하기가 편해요. 등 쪽을 꼭 눌러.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멸치는 냉장고에서 꺼냈으니까 덮어주거나 덮는 거 귀찮다 그러면 전자레인지에 십 초, 이십 초만 돌려주셔도 돼요.
음. 음.
십 초만. 자, 이렇게 하면서 김이 폴폴 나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수증기가 찬 거 보이죠?
네.
만져보세요, 배피디님.
음. 음.
따끈따끈하죠?
오, 따끈따끈해.
어, 이거 덮느라고 후라이팬 또 꺼내야 되나 귀찮은데 이러시면 전자레인지에 십 초, 그것도 귀찮다 그러면 이거 해먹을 때 전날 우린팩 같은 데다 넣어서 먼지 안 타게 그냥 꺼내 놓으시면 자연적으로 날아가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음, 음, 되게 편해요.
음, 그러네. 진짜 간단하네. 네. 네.
네.
음.
자, 이렇게 양파 넣으면은 단맛이 좀 더 나니까 양파 채 썰어서 요거 반 개 정도?
네.
큰 건 삼분의 일 개 정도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썰어주시고 대파.
어, 진짜 대단하네요.
모프레시 안에서 예, 이렇게 자랄 동안 무르지도 않고.
참 신기해. 음.
자, 대파는 조금 나중에 넣을 거니까 양파랑 살짝 분리해서 놔주시고, 그 다음에 청양고추예요. 근데 제가 요즘에 청양고추 사서 너무 많으면 냉동실에도 넣는데 가을에는 좀 햇빛 좋을 때 말리거든요. 이거는 썰기보다 가위로 자르는 게 더 좋아요. 얇게. 칼칼한 맛도 좀 더 나고. 이렇게 쪼글쪼글한 거 보니까 그 꽈리라는 거 아시죠?
음.
시골에서 꽈리 언니들이 이렇게 입으로 하는데 저는 한 번도 성공을 못 해봤어요.
음. 맞아. 그거 힘들어요.
그거 어렵죠?
어, 어려워, 어려워.
나는 못 하겠더라고요.
응, 응.
자, 그럼 볶아볼 텐데 큰 웍이나 팬 이런 거 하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서도 잘 볶아져서 여기다가 김치 씻어놓은 거 넣고 푹 무를 때까지 볶는 게 좋아요. 이게 기름이 들어가야 나릇나릇하고 촉촉하게 볶아지는데, 제가 들기름, 포도씨유 같이 준비했잖아요.
네. 음.
들기름을 처음부터 넣으면은 아무래도 오래 끓여야 되다 보니까 발연점이 낮으니까 처음에는 포도씨유, 그리고 어, 나 신맛이 너무 강해서 우리 집 김치는 그러면 이때 설탕.
그렇지요. 음.
설탕이 신맛을 좀 많이 줄여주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반 큰술 약간만 준비했어요.
꿀팁이네. 음, 음.
그리고 이거 포도씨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그럼 한 세 큰술 정도 돼요. 이렇게 해서 포도씨유랑 설탕이랑 같이 조물조물 이렇게 충분히 주물러 주세요. 그리고 이제 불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냥 멸치 같이 넣을게요.
네.
음, 멸치도 넣고, 멸치 넣었으니까 맛술, 제 숟가락 안에서 죄송해요. 한 큰술, 그리고 다진 마늘 한 큰술. 그래서 같이, 그럼 이렇게 국물이 살짝 생기고, 요때는 국물이 있는 채로 살짝 좀 더 익혀주는 게 좋아요. 저는 요때 한 소끔 뚜껑 덮어서 한번 익혀 놓을게요. 그러고 나서 마저 볶아줄게요.
네.
깨 넣어주세요.
김이 납니다.
네, 가나요?
음.
이렇게. 그래서 이게 한 소끔 끓어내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 국물을 다 말리듯이 볶아주시면 돼요. 뭐 뚜껑을, 예?
들어가는 게 없네요, 사실. 근데 들어가는 게 없어요. 음.
아니, 김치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 네, 멸치 정도만 넣으면 이게 맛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런 것도 없다 그러면 제가 늘 말하잖아요. 이런 거 하나 넣으시면 돼요.
음.
이런 거 넣으시면 맛있어요.
네.
근데 지금 멸치 넣었으니까 하고 맛있는 냄새.
오, 맛있는 냄새. 음.
그러면 이렇게 이제 벌써 국물이 배추가 조금 편안해지고 있어요. 그쵸?
음.
살짝 간이 어떤지만. 음, 맛있어요.
음.
음, 자, 이렇게 잘 볶아주시고 그 다음에 요때 양파 살짝 넣어주시고 고추, 이거 청양고추예요. 근데 저희가 워낙 좋아하니까, 아니면 한, 그냥 홍고추 괜찮고요. 자, 이렇게 배추가 흐물흐물해요.
음.
그쵸?
음.
이래야 요게 제맛이라. 자, 입 띄면 안 되니까.
음.
간도 딱 좋죠?
음.
응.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수분 쭉 날려주시고 완전히 날리진 않아도 돼요.
음.
볶음요리는 이런 거나 고사리 이런 거는 충분히 볶아주는 게 진짜 맛이 좋거든요.
그렇죠.
음. 수분 날릴 때는 이렇게 펼쳐가지고 수분이 잘 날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좀 더 수분을 날려 놓을게요.
음.
자, 이제 국물이 거의 없어졌죠?
음, 그러네요.
훨씬 더 촉촉하고 되게 부드러워진 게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우리가 아직 넣지 않은 재료,
들기름, 깨, 파, 대파.
그쵸? 들기름. 저는 생들기름인데 아닌 거는 그냥도 넣으셔도 돼요. 두세 개. 어, 이때는 이제 불 꺼주세요. 음. 그리고 깨. 어, 들기름이 확 올라오죠?
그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래도 한 세 끼 먹으려고 했는데 이 정도면은 제가 또 못 참죠. 밥을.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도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아, 맛있어 보인다. 네, 하나, 둘, 착. 음, 어우, 침샘이 그냥 확 올라오네.
진짜 침샘 폭발.
음,
나 오늘따라 내 밥 공기에 밥이 작아.
음, 한 번 더 해주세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럴 때 있잖아. 내가 좋아하는 반찬 나왔을 때 왠지 음.
그럼 추억의 밥 반찬이요.
음. 그다음에 요거는 간 물김치인데 갓김치는 먹어봤어도 간 물김치는 잘 못 먹자, 잘 안 먹어보셨잖아요.
자,
여섯 분들만 좀 드시고.
여수에 가시면은 수민의 간장게장집이 있어요.
음, 그 사장님 김치예요.
그 사장님 김치인데,
<laughs> 여기는 조미료 전혀 안 넣어요.
음,
보통 음식점은 아이고 음식점은 조미료 넣지, 전혀 안 넣어요. 여기 사과, 배, 양파 이런 거 갈아가지고 이거 갈은 게 그냥 걸르지도 않고 그냥 다 그냥 투박하게 해서 담아주시는데,
네, 어, 배송을 해드리는 거는 가을 갓으로 이렇게 해드릴 건데,
음. 또 어느 분들이 살지 어떨지 몰라서 제가 많이는 준비 못하고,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고, 음, 좋은 약 아무리 많이 먹어도 내가 한 끼 한 끼 소중하게 잘 먹는 밥보다 못합니다.
맛있어요. 맞아요. 최고.
음식으로 못 고친 병은 어떤 약도 안 듣는다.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자, 정말 배우는 오늘도 내 생에 가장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고 우리 전진 씨 계속 드시라고 그러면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먹고 있는데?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 <laughs>
맛있어요.
네.
<laughs>